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 연구소 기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이백오십구 강으로 팬데믹이라 해설되는 창궐에 대해서 해석하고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창궐입니다. 창궐은 날뛸 창자에 날뛸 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궐이라는 말은 못된 세력이나 전염병 따위가 세차게 일어나 걷잡을 수 없이 퍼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하반기에 중국에서 처음 코로나가 발병하고 제법 많은 나라로 전염되고 있을 때에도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지역적인 전염병으로 최고 등급으로 관리할 필요까지는 없다면서 등급 상향을 주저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코로나는 점점점 확산되고 결국 전염병의 최고 단계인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팬데믹이라는 말은 세계보건기구가 선포하는 감염병 최고 경고 등급으로 세계적으로 감염병이 유행하는 상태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 팬데믹을 한자로 표현하면 창궐인 것이지요. 그 창궐이라는 말은 날뛸 창자와 날뛸 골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날뛰고 또 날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서 그렇게 날뛰는 것을 두 번이나 강조한 창궐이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떻게 조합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날뛸 창자입니다. 날뛸 창자는 날뛰다 또는 어지럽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날뛸 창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큰 개 견자 등등 큰 개 두 마리가 있습니다. 짐승의 이미지입니다. 큰 개 견자는 짐승을 총칭하는 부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성할 창자에 해당되는 세찬 기운을 자랑하는 기운찬 폭풍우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날뛸 창자여서 날뛸 창자가 표현하는 그 날뛰는 것은 큰 짐승의 잔뜩 흥분한 모양입니다. 부수로 사용되고 있는 이 창성할 창자는 창성하다는 의미도 있고 왕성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총칭하는 큰 개 견자가 의미하는 큰 짐승이 잔뜩 화가 난 상태, 그런 상태를 표현하는 글자입니다. 아직 여기에 도착하지는 않았지만 먼 바다에 폭풍우가 생긴 것처럼 먹구름으로 가득 찬 그런 상황인 것이지요. 날뛸 창자는 큰 짐승이 잔뜩 화가 난 상황으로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날뛸 골자입니다. 날뛸 골자도 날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날뛸 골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큰 개 견자에 해당되는 큰 개 두 마리가 있습니다. 짐승을 총칭하는 그런 부수입니다. 그리고 그 골자에 해당되는 그것, 흔들리는 그런 모양이십니다. 그 골자는 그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흔들리는 그런 모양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날뛸 골자여서 날뛸 골자가 표현하는 그 날뛰는 것은 큰 짐승이 설치며 다니는 그런 모양입니다. 잔뜩 화가 난 짐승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미쳐 날뛰는 그런 상황이지요. 이렇게 미쳐 날뛰면서 닥치는 대로 물어뜯고 망가뜨리는데 이거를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호환마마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마마는 천연두를 말하는 것인데 전염병의 일종인 것이죠. 옛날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했던 것이 호랑이에게 당한 환란이었던 것이고 또 하나는 마마에 걸려서 꼼짝없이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호랑이가 우리 마을에 들어와서 닥치는 대로 사람이나 가축을 죽인다면 그야말로 아비규환입니다. 날뛸 골자는 그 호랑이처럼 큰 짐승이 날뛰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날뛸 골자의 붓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 골자를 보겠습니다. 그 골자는 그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흔들리는 모양을 표현합니다. 그 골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기슭 엄자에 해당되는 기슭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언덕의 이미지죠. 그리고 거스를 역자와 하품 훔자에 해당되는 뒤로 돌아서 큰 제스처를 하고 있는 이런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그 골자여서 그 골자가 표현하는 그것은 언덕에서 거스르며 기지개를 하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날뛸 골자의 붓으로 사용되는 그 골자는 마을 뒷동산이나 어귀의 언덕에 등지고 서 있는 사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말도 없이 마을을 등지고 크게 기지개하고 있는 낯선 사람의 모습이 수상적인 것입니다. 우리 마을에 나타난 낯선 사람의 이상한 행동을 그 골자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뛸 골자는 큰 짐승이 미처 날뛰는 것처럼 설치고 다니는 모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팬데믹이라고 부르는 창궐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창궐이라는 단어 중에 날뛸 창자가 표현하는 날뛰는 것은 큰 짐승이 잔뜩 흥분한 그런 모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금방이라도 무슨 일을 낼 것 같은 폭풍전야와 같은 그런 상황인 것이지요. 또 날뛸 골자가 표현한 그 날뛰는 것은 큰 짐승이 흔들리는 모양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리저리 마구잡이로 설치며 행패를 부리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창궐이라는 말은 큰 짐승이 곧 덮칠 것 같이 흥분하는 모습과 흥분을 이기지 못하여 행패 부리는 모습을 결합한 그런 글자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날뛸 창자는 영화가 시작되기 전처럼 개봉 전의 상황인 것이고, 날뛸 골자는 이미 난리가 난 상영 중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처럼 무시무시한 검은 늑대가 우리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절대 이 늑대가 우리 마을에 좋은 일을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제발 그냥 지나갔으면 그것이 지금부터 벌어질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불행하게도 이 녀석은 우리 마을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샅샅이 뒤지며 날뛰고 있습니다. 그 날뛰는 만큼 피해도 막대한 것이지요. 지금부터는 늑대가 지치기만을 기다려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무슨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까지 묵묵히 기다리는 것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온 세상이 곤란지경에 빠진 상황에서 팬데믹을 의미하는 창궐에 대해 세트한자로 해석하고 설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부디 조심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